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말라기 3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말라기 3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내가 나의 특사를 보내겠다. 그가 나의 할 길을 닦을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기다린 주가 문득 자기의 궁궐에 이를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기다린 그 언약의 특사가 이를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러나 그가 이르는 날에 누가 견디어내며 그가 나타나는 날에 누가 살아남겠느냐. 그는 금과 은을 연단하는 불과 같을 것이며 표백하는 잿물과 같을 것이다. 그는 은을 정련하여 깨끗하게 하는 정련공처럼 자리를 잡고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할 것이다. 금속 정련공이 은과 금을 정련하듯이 그가 그들을 깨끗하게 하면 그 레위 자손이 나 주에게 올바른 제물을 드리게 될 것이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제물이 옛날처럼 지난날처럼 나 주를 기쁘게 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심판하러 가겠다. 점치는 자와 간음하는 자와 거짓으로 증언하는 자와 일꾼의 품삯을 떼어먹는 자와 과부와 고아를 억압하고 나그네를 학대하는 자와 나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잘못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기꺼이 나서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나 주는 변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너 야곱의 자손아, 너희는 멸망하지 않는다. 너희 조상때로부터 너희는 내 규례를 떠나서 지키지 않았다. 이제 너희는 나에게로 돌아오너라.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러나 너희는 돌아가려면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합니까? 하고 묻는구나. 사람이 하나님의 것을 훔치면 되겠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나의 것을 훔치고서도 우리가 주님의 무엇을 훔쳤습니까? 하고 되묻는구나. 십일조와 헌물이 바로 그것이 아니냐. 너희 온 백성이 나의 것을 훔치니 너희 모두가 저주를 받는다. 너희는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놓아 내 집에 먹을거리가 넉넉하게 하여라. 이렇게 바치는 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서 너희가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붓지 않나 보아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나는 너희의 땅의 소산물을 해로운 벌레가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포도밭의 열매가 채 익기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 땅이 이처럼 비옥하여짐으로 모든 민족이 너희를 복되다고 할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가 불손한 말로 나를 거역하였다. 나 주가 말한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하였기에 주님을 거역하였다고 하십니까? 하고 너희는 묻는다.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헛된 일이다. 그의 명령을 지키고 만군의 주 앞에서 그의 명령을 지키며 죄를 뉘우치고 슬퍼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단 말인가?
이제 보니 교만한 자가 오히려 복이 있고 악한 일을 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재앙을 면한다 하는구나. 그때 주님께서는 주님을 경외한 사람들이 서로 주고받는 말을 똑똑히 들으셨다. 그 가운데서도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의 이름을 존중하는 사람들을 당신 앞에 있는 비망록에 기록하셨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지정한 날에 그들은 나의 특별한 소유가 되며 사람이 효도하는 자식을 아끼듯이 내가 그들을 아끼겠다. 그때야 너희가 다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를 비로소 분별할 것이다. 아멘. 시험들 거리를 찾지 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참 믿지 않으려고 하면은 믿지 않을 이유도 많다는 생각 말입니다. 자, 우리가 눈을 들어서 자기의 인생과 주변을 돌아봤을 때 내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이유를 찾으려고 하면 또 찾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믿지 않을 이유를 찾으려면 그것도 한가득 찾아낼 수 있습니다. 내 주변에 주어져 있는 정보는 사실 동일합니다. 중요한 건 결국 선택의 문제겠죠. 믿지 않을 이유를 찾으면 모든 것이 다 믿지 않을 이유요. 또 믿을 이유를 찾으면 모든 곳에 존재하고 모든 곳에 흔적을 남기신 하나님의 창조의 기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말라기의 배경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말라기는 예루살렘 제2성전을 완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상황이 나아지지 않은, 그래서 시험이 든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도 충분히 이런 거 겪을 수 있죠. 결단하고 시행했지만 삶이 바뀌지 않을 때, 열심히 작정하고 기도했지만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다 이렇게 시험에 드는 겁니다. 본문 14절과 15절 말씀 보니까요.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아멘. 자, 이건 정말 아멘 할 수밖에 없죠. <laughs> 왜냐? 우리가 이런 거 다 한 번씩 느끼고 경험해봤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렇게 혼자서 열심히 믿음 생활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내가 이렇게 아둥바둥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열심히 지키고 정직하게 행하고 그런 것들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지? 나는 정직하게 세금을 내고 정직하게 일을 했고 정직하게 재료를 선정했는데 가게가 망했네요.
그때 우리는 이런 생각 들 거예요. 아우, 나도 그냥 외국산 쓸 걸. 아우, 나도 그냥 싸구려 쓸 걸. 아우, 그때 거기가 얘기한 고춧가루 국산 쓰지 말고 고춧가루 무지하게 비싸잖아요. 저 깜짝 놀랐어요. 그냥 외국에서 갖고 온 거 싼 거, 그냥 도색한 거 그런 거 쓸 걸. 이런 생각 들 거 아니겠습니까? 자, 정직한 자가 성공하고 성실한 자가 복을 받으면 다 그렇게 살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이유는 안 그런 자들이 먼저 가고 안 그런 자들이 성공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인 거예요. 열심히 하나님께 열심히 나름 그들의 최선을 다해서 성전을 완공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하나님을 믿지 않은 저 이방 민족이 더 잘 살아요. 사실 이게 그 당시 페르시아 제국 내에서 봤을 때는 독인 객인이에요. 에돔 족속이나 유대 민족이나 둘 다 망한 애들이에요. 하층민이야. 그런데 그 하층민들끼리에서도 급이 있잖아요. 에돔이 조금 더 여전히 센 거예요. 그러니까 속상한 거예요. 왜? 쟤네들은 하나님도 안 믿는데? 우리는 그래도 성전까지 지었잖아. 자, 우리가 저 집은 왜 잘 살지? 나 교회 열심히 다니는데, 저 집은 불교인데 나는 왜 건강하지 못하지? 저 집은 심지어 아무것도 안 믿고 맨날 맨날 담배 피우고 술 마시는데도 건강하고, 나는 이렇게 건강관리 열심히 하는데도 아프고, 이런 일들이 내 주변에서 벌어지면 믿지 않을 이유들을 계속해서 발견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눈을 바꿔서 오늘 내 삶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믿을 수 있는 이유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이유들을 발견하고 깨닫는 사람들, 성경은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 의인이라고 부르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더욱더 눈여겨보신다고 오늘 본문이 이렇게 말합니다. 16절과 17절 말씀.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자, 여러 가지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 무겁게 여기는 자, 그들을 이름을 책에 기록하시고 특별히 내가 그들을 아껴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이 받는 복입니다. 우리는 이 복에 대해서 실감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를 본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 한 번씩 천국 견학을 갔다 온다면은 믿음에 뭐의 문제가 있겠어요? 비록 이렇게 살더라도 천국 가면 다 이렇게 아우 저 사람도 저렇게 복 받았네, 이 사람도 저렇게 복 받았네, 그걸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 믿기도 쉽겠죠. 그런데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 생활에는 난관이 굉장히 많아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자, 앞에서 하는 사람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건 알겠어요. 그런데 그것이 믿기에는 조금 어려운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결단이고, 삶의 결단이람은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거잖아요. 제가 문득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믿음 생활과 운동을 좀 비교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사람들에게 운동하라고 권유하면 다 하겠다고 끄덕끄덕거립니다. 운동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고 얘기하면 다들 믿습니다 합니다. 단지 안 할 뿐이죠. 그러니까 믿음 생활도 들을 때는 끄덕끄덕하고 안 하는 건 똑같아요. 그런데 운동에 있어서 더 신뢰를 느끼는 이유가 뭡니까? 몸이 바뀌는 게 보이잖아요. 몸이 바뀌는 게 보이니까 우리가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예를 들어 뭐 주비스를 마시면 아, 살이 빠지는구나, 이런 식으로 뭐 식품이 됐든 운동 방법이 됐든 눈에 보이니까 믿는데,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아쉽지만 저 사람의 믿음이 보이지 않아요. 저 사람의 행동은 보이지만 그 행동의 이면에 무엇가 있는가지는 우리가 알지 못해요. 저 사람이 바리새인적인 심성으로 저걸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로 진실한 마음에서 순종하는 것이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보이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의 상황뿐이에요. 돈이 많냐, 건강하냐, 가정이 화목하냐, 요 세 가지 빼고는 또 보이는 것도 없어. 자, 그럴 때 우리는 그 사람의 이루고 있는 그 현실을 보면서 그 사람의 믿음을 파악해봐요. 아, 하나님께서 믿음 생활 열심히 하면 복을 주신다 하셨으니 저 사람은 부자고 가정이 평안하고 몸도 건강하니 하나님께 신실한 사람이겠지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과 특별히 교제를 깊이 하다 보면은 반대의 상황도 벌어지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믿지 않을 만한 이유, 의심할 만한 거리를 찾으면 끝도 없습니다. 끝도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참 신기하게도 성경에서 틀린 걸 굉장히 잘 찾아냅니다. 성경 안에는 분명히 틀린 기록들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좀 됐는데 이 성경 난제풀이라고 수요일마다 했던 쭉 내용들 살펴보시면 앞과 뒤에, 예를 들어 열왕기와 역대기의 기록이 다른 게 있습니다. 숫자가 다르다거나 이름이 다르다거나, 이건 뭐 간단한 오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성경 여러 가지 이야기들 중에 우리가 도저히 믿지 못할 만한 이야기들이 많지요. 바다가 갈라졌대, 군대가 수장됐대. 이걸 어찌 믿어요? 아까 안 믿으려고 하면은 다 뻥이에요. 순뻥이야, 순뻥. 노아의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다는데 이게 어딘지도 모르겠고 진짜인지도 모르겠고 가짜 같고, 그런 식으로 우리가 믿지 않으려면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죠. 특히 이제 뭐 진화론을 신봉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성경 절대로 안 믿습니다. 그런데 제가 신기한 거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기독교가 탄생하고 지금까지 기독교는 주변으로부터 참 많은 공격을 받아왔습니다. 니네는 가짜야. 니네는 틀렸어. 성경엔 이런 이런 잘못된 게 있네. 그래서 성경 왜 그래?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진리를 시비 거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시비거리를 막고 기독교의 진리를 변호하기 위한 변증가들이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신학자들이겠죠. 자, 그렇게 그리스 철학이 되었든 기타 다른 종교가 되었던 그들의 공격으로부터 기독교 진리를 변호하면서 더욱더 그 진리를 가다듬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신기한 게 기독교만 있어요. 신기한 게. 이상하게 여러분 꾸란 누가 그런 거 보셨습니까? 이 꾸란 안에 있는 잘못된 것들에 대한 어떤 공격? 꾸란은 너무 형편없어서 공격할 거리가 없는 것도 있어요. 내용이 형편없어가지고 불교 경전에 대해서 누가 그렇게 집요하게 틀린 거 찾아내고 이상한 거 찾아내고 그런 사람 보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거의. 그냥 안 믿고 말지. 자, 이게 뭐냐? 저도 왜 이렇게 공격하는 자들이 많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사실 진짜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 진짜가 자신과 같은 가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의롭고 깨끗하게 살면 주변에서 가만두지 않는 이유가 뭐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거룩한 빛이 그들의 양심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가만히 놔두지를 않는 거예요. 계속해서 괴롭히고 우리로 하여금 시험들 거리를 계속해서 뱉어내게 만듭니다. 야, 내가 성경 보니까 틀리던데? 야, 교회 목사들 보니까 다 형편없던데? 야, 교회 보니까 야, 완전 문제가 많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의 어떤 근간을 흔들고 너도 나와 같이 시험에 들어야 돼 라고 마치 물귀신 마냥 끌고 다니는 사람들 세상에 정말 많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의 믿음의 시험들 거리를 공격하는 사람들, 그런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킨 자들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여러 차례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의 말씀 마태복음 13장 41절부터 43절까지 말씀 보니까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 불법을 행하는 것, 즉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시험거리에 들만하게 하는 모든 자들, 결국 그들은 그 끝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 반면에 여러 가지 방해 공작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은 해와 같이 빛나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믿어요?
우리는 믿음을 그래서 선물로 받은 겁니다. 받은 선물을 지키는 게 믿음의 선한 싸움인 거예요. 이미 받은 선물을 어떻게 하면 끝까지 지킬 수 있을까? 자꾸만 시험거리들을 찾는 눈이 있고 믿을 거리를 찾는 눈이 있더라는 거죠. 이제 내 눈과 내 마음이 믿을 거리를 찾아야 됩니다. 믿음의 증거들, 눈을 열고, 아니 눈도 안 열 필요 없어. 그냥 유튜브만 열어가지고 좋은 분들 말씀, 간증만 들어도 믿음의 용기가 생기고 다시 한번 의욕이 생겨요. 그런데 이것 또 다시 유튜브 열어가지고 이상한 거 찾으면은 온통 시험거리만 생겨요. 여러분, 교회 비판하는 유튜브 내용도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지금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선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엄청나게 많아요. 내가 좋은 걸 찾으면 마치 알고리즘처럼 유튜브가 한번 알고리즘 찍으면 계속해서 비슷한 게 나오잖아요. 내가 좋은 걸 찾으면 계속해서 내 눈에 좋은 게 보여요. 반면에 시험들 거리를 찾고 의심할 거리를 찾고 비판할 거리를 찾으면 계속 그것만 나오는 거예요. 그게 계속 확대 재생산돼 가지고 아, 성경은 틀렸고 교회는 거짓말쟁이 집단이고 얘네들은 2000년 전부터 지금까지 거대한 사기극의 일환에 불과해, 이런 식으로 말하면 그래라, 어쩌겠어요. 아무리 내밀어도 안 믿는데. 반대로 참 신기한 게 이런저런 상황 속에도 믿을 사람은 믿는다니까요. 그러므로 오늘 나에게 주신 이 믿음의 선물을 내가 어떻게 끝까지 지킬 것인가. 믿을 거리를 찾으면 믿을 거리가 보이고 의심할 거리를 찾으면 의심할 거리만 보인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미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의 증거들을 발견해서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 마침내 완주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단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6장 18절과 7장 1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사랑하는 지혜의빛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남아있는 것은 믿을 거리를 계속 발견해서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믿음의 시험들 거리를 억지로 찾아내지 마십시오. 무엇보다 그런 것이 자꾸만 내 마음을 찌를 때마다 찌를 겁니다. 이상하게 걔네들은 그런 거 잘 긁어냅니다. 그럴 때마다 아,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면서 이겨내는 겁니다. 그 모든 시험, 시련을 이겨낸 이후에 우리에게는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이 반드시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우리 간단히 생각해 봅시다. 이게 정말로 거짓말이고 이게 정말로 진리가 아니라면 2000년 동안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다 거짓말에 휩싸여 가지고 다 그렇게 망했다는 겁니까?
그 많은 천재들과 그 많은 똑똑한 사람들이 그들이 체험한 일들이 다 가짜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성경의 기록이 그래요. 100번 양보해서 성경의 기록이 고대인들이 착각해서 기록한 걸 수도 있고 그 옛날 사람들이 과장해서 기록한 걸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이야기를 믿는 가운데 믿음의 능력을 지금까지 나타낸 일들이 얼마나 많으며 지금도 삶의 현장에서 선교의 현장에서 일하는 하나님의 기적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보려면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의 눈을 열고 믿음의 눈을 열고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해서 이 믿음 굳게 지켜 마침내 상을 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시험에 들 거리를 찾으면 시험에 들 거리가 많고 의심할 이유를 찾으면 의심할 이유가 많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을 이유를 찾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증거들을 찾겠습니다. 조금만 눈을 열고 조금만 귀를 기울이면 오늘도 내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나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의심하고 때로는 불평하고 때로는 넘어졌던 나의 약함을 회개하오니 주님, 이 시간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나로 하여금 다시 일어나 주님께 힘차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길 끝까지 걸어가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신뢰하고 이 믿음 지켜나갈 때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나라에 이르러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나에게 주신 이 믿음의 선물 끝까지 지켜서 의와 거룩한 옷을 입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복과 은혜를 주옵소서. 특별히 세상의 시험과 세상의 악들이 우리의 영혼의 옷에 덕지덕지 달라붙어서 우리를 더럽히고 우리를 넘어뜨려 할 때가 참 많사오니 오늘도 성령의 불칼을 내려주사 세상의 모든 더럽고 악한 것들을 불태우고 성령의 그 검으로서 길을 내어 끝까지 걸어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자꾸만 시험에 빠지게 하는 삶의 위기로부터 건져주시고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우리가 믿음을 더욱더 정련하고 정금같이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믿지 않을 이유를 찾는 그릇된 마음을 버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이유를 발견하는 은혜의 마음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